안녕하세요, TeleV2입니다. 요거는 RAMA M 식스라는 키보드예요. RAMA M, M 식스 이렇게 생긴 녀석인데, 여기에 이 기판을 이렇게 얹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닫아주면 되는 이런 녀석인데, 얘가 특이한 게 이 부분이 고무로 되어 있습니다. 고무. 되게 말랑말랑한 고무로 되어 있고요. 자리가 파져 있어요. 그죠? 이 자리가 뭐냐면 hot swap 소켓이랑 이 엘이디 자리를 파놓은 겁니다. 거기 볼록 튀어나와 있으니까요. 그죠? 그래서 이렇게 하면 폭 하고 맞아요. 이렇게 이렇게 하고 여기 이제 위로 이렇게 싹 여기에 덮이는 식으로 되어 있는 키보드인데, 한 가지 무시하지 못할 어, 설계적인 결함을 발견을 했는데요. 뭐냐면 이 자리파기 요 자리 말고 그 바깥에 위치에 있는 소자들이 있다는 거예요. 뭐냐면은 요런 애들, 요거, 요거 까만 다이오드겠죠? 다이오드랑 이 엘이디 소자의 capacitor, 요 녀석들이 볼록 튀어나와 있다는 겁니다. 그리고 그 녀석의 자리가 여기 보면 마련되어 있지 않아요. 그래서 눌러보면 이렇게 볼록 솟아오릅니다. 이 볼트를 꽉 조으면 볼록해요. 볼록. 평평하지가 않고 여기도 보면 살짝 볼록한 거 보이시죠? 그죠? 볼록해집니다. 그래서 이게 바닥에 내려놨을 때 이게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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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요. 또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. 또 뭐 그런 게 있다는 걸 이제 발견을 했죠. 그래서 등장한 게 뭐다? 아, 여러분들이 예제로 만드셨던 이 피씨비 요겁니다. <laughs> 예, 이게 예. 또 이렇게 하면은 어, 얘는 그죠? 볼록한 거 튀어나온 게 없이 딱 평평하게, 그죠? 흔들리는 거 없죠, 그죠? 어, 흔들리는 거 없이 이렇게 안착이 된다. 자, 요런 거 놓고 보면은 어, 새로 설계한 이 기판에는 hot swap 소켓이랑 엘이디 빼고는 이제 이쪽에 다른 소자가 튀어나오지 않도록 전부 다 위로 올려놨습니다. 요, 요 스위치와 스위치 사이에 살짝 그 틈이 있거든요. 그 틈으로 다 이렇게 올려놓은 거예요. 어, hot swap 소켓이랑 엘이디 요것들을 떼서 이쪽으로 한번 이식을 해보겠습니다.
TeleV two.